서울 부산을 20분 만에 주파하는 하이퍼튜브 본격 추진에 들어갔습니다. 진공 상태의 튜브 속을 달리는 초고속 자기부상 열차로 한국은 2009년 세계 최초로 연구를 시작했고 2020년에는 축소 모델로 시속 1019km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상용화를 위한 로드맵이 발표되며 차세대 교통기술 개발이 본격화됐습니다. 아주대의대 2호학번 신입생 109명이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에 반대하며 수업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학생들은 졸속 정책과 교육환경 문제에 우려를 표하고 학습권 보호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선배들의 집단 휴학 투쟁에 공감한 결과로 의료정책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미국의 25% 관세에 정부가 자동차 산업에 2조 원 정책금융을 긴급 투입합니다. 전기차 보조금 확대, 세제 감면 등 내수 활성화와 기업 부담 완화 대책도 함께 추진합니다. 현대차 24조 투자 등 산업 전반에 대한 전방위 대응에 나섭니다. 한진이 주 7일 배송 도입을 추진하자 노조는 과로와 협의 부족을 이유로 반발하고 있습니다. CJ대한통운은 노조와 협의 후 시행했지만 한진은 일방 추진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계는 비용 부담에도 대형 고객 확보를 위해 주 7일 배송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울산에서 처음으로 멸종위기종 저어새가 회야강 습지와 동천에서 관찰됐습니다. 저어새와 노랑부리 저어새가 각각 두세 마리씩 겨울철 먹이 활동을 하며 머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철새의 지속적인 방문을 위해 서식 환경 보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